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희을입니다. 저는 지금 2024년 1월 1일 태국에 와 있습니다. 당연히 제 여자친구를 보기 위해서죠. 1월 1일 이제 이런 기념비적인 날을 위해서 이제 김치볶음밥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장소 협찬을 받아가지고 감사하게도 이제 김치볶음밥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는데, 네, 태국에서 김치볶음밥을 어떻게 하느냐 보시면은 김치, 네, 김치 있죠. 김치 먼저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닭고기입니다. 닭고기 닭다리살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태국식 야채 또 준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진짜 신기하게 생겼는데 마늘입니다. 태국식 마늘 이렇게 딱 보시면은 한국 마늘이랑 좀 다르게 생겼죠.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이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만들 거냐? 자, 여기 보시면은 한국에서는 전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그 웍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볶음밥 만들기 좋게 생겼는데 약간 전기 웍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맛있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재료부터 먼저 손질을 해야겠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도마를 분실했다고 해서 도마 대용품으로 이걸 가져왔습니다. 그냥 비슷하죠? 네, 상관없습니다. 바로 이제 재료 손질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치를 썰어야 돼요. 김치를 샀을 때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이거 그대로 그냥 김치볶음밥에 넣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조금 곤란할 수 있습니다. 김치는 원래 좀 잘게 잘게 썰어줘야 되거든요. 예, 다행히 근데 태국 사람들도 약간 김치에 대한 거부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 김치를 오랫동안 냅두면 그 냉장고에 그 김치 냄새 밴다고 해서 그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생각해보면 그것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제가 봤을 땐 태국에서 김치는 어느 정도 먹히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걸 김치를 잘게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썰은 거는 여기 이제 이 그릇에 담아둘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김치. 뭐 좀 더 썰면 괜찮겠죠?
A few moments later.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전 닭고기 손질을 제가 닭가슴살만 해봤고 닭다리살은 처음 해보는데 생각보다 이거 가죽이 있어서 좀 질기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할 때 닭가슴살로 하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전 왜 닭가슴살을 안 사고 왜 닭다리살을 샀느냐? 닭다리살 팔길래 신기해서 한번 사봤어요. 괜히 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맛있게 먹으면 그만이겠죠. 자, 계속 손질해 주도록 합니다. 닭다리살은 그냥 닭가슴살이랑 비슷하겠거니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후회되네요. 그냥 잘 유튜브를 보고 할 걸 그랬어요. 그냥 괜찮습니다. 요리할 때 가끔씩 이런 실수들을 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잔뼈가 있어요. 잔뼈가 있는데 잘 제거 안 되죠. 자, 이럴 때는 칼을 쓰면 됩니다. 인간은 도구를 쓰는 동물이에요.
네, 됐습니다. 요리할 때 항상 손을 씻어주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닭 껍질이 있는 부분부터 이제 잘라주면 원활하게 잘립니다. 그 안쪽부터 써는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근데 닭 다리살이 은근히 싸요, 이게. 여기 태국에서 두 덩이를 샀는데 그 36바트, 그러니까 아마 한 2,000원, 2,000원 좀 안 되는 가격으로 아마 샀을 거예요. 되게 싸서 샀는데 닭가슴살보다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리 싸지 해서 그냥 이걸 샀는데 닭가슴살보다 싼 이유가 있었어요. 손질이 좀 어렵습니다. 되게 힘겨웠던 그 고기 손질 마치고 이제 소금을 해가지고 좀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고된 작업이었지만 괜찮습니다. 소금을 이렇게 해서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에서의 그 소금이 아니다 보니까 소금, 오씨! 뭐 괜찮습니다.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죠. 소금을 넉넉히 써서 이렇게 비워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뭐 맛이 향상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기분 내는 거니까. 쏟은 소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쓱 훔쳐주면 돼요. 당황하실 거 없습니다. 쓱 이렇게 한번 쓱 한번 닦아주시고, 네, 이렇게 이제 마늘을 한번 다진다기보다는 그냥 자르는 거죠. 한국 사람들이 마늘을 좋아하고 저희가 또 한국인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마늘을 넣는 겁니다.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건 약간 적당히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치랑 같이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자, 아스파라거스와 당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작은 옥수수 이거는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태국식 밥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죠. 이제 한국에서는 잘 구할 수 없는 밥인데 이렇게 보다시피 그렇게 찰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볶음밥 하기 아주 좋은 밥이죠. 달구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에 약간 뭔가 조금씩 기포 같은 게 올라와요. 그럼 이제 재워놨던 고기를 이렇게 한번 볶아. 네, 그 다음에 바로 김치를 투하하고 밥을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속도가 생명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계란이 커요? 이거 주겠습니다.
어? 아, 이런. 자, 원래 당근을 원래 미리 넣었어야 됐었는데 깜빡하고 당근을 미리 못 넣었어요. 여러분 이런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예, 실수라는 거는 그러니까 용납될 때나 이제 괜찮은 거지 이런 건 용납해서는 안 되는 실수긴 해요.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저는 그냥 일단 넣어서 바로 볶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볶음밥은 당근까지 넣으려면 좀 빠르게 이제 해서 뭐 익혀야 되는데 간장입니다. 제 건물 협찬자가 이게 되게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맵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먹음직한 김치 볶음밥, 태국식 김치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I'm so worried that cleaning this up, this pan, <laughs> I think it will be really hard. You want some more? No?